다들 못생겨도 예뻐해 주시네요. 도도가 못생긴 매력이 있는 건 맞아. 처음에 볼 때 어머 얘 되게 못생겼다 하는데 <laughs> 보면 볼수록 뭔가 예쁜 착각이 든다? 보면 볼수록 얘가 안 못생긴 듯한 느낌이 드는 매력이 있어. 뭐 얼굴은 못생겼거든? 근데 그런 매력이 있는 친구인데 옛날에 이제 병원 데려가려고 버스를 타고 가려고 이동장에 애를 넣었어. 넣어가지고 이제 매구선 있는데 내가 그냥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커플이 뒤에서 오빠 고양인가 봐 이러면서 아주 그냥 지 남친 앞에서 귀여운 척을 막 하더라고. <clears throat> 아 오빠 고양이야. 어, 못생겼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되게 빡쳤어. <laughs> 되게 화나던데? 너무 기분 상했어. <laughs> 아니 이게 지도 고, 도도도 소리가 나니까 그쪽으로 얼굴을 돌리잖아. 근데 이게 망이 이렇게 창문처럼 이렇게 세 군데가 나 있단 말이야. 그쪽으로 애를 볼 수 있어. 근데 애가 뒤돌아 있었나 봐. 어, 오빠 고양인가 봐. 어, 너 고양이야. 이래서 딱 뒤돌아서 쳐다보니 눈 마주치니까 어, 못생겼어. 이래가지고 개빡침. 어, 예의 없는 거야. 아무리 못생겼어도. <laughs> 엄마한테 전화해서 어, 엄마, 어, 엄마 여자야. 어, 뭐, 뭐야. 못생겼어. 이래야지. 나는 그때 순간 이게 뭐지? 뭔 일이지? 아니 너무 당당하게 얘기하잖아. <laughs> 너무 당당하잖아. 지들끼리 좀 못생겼다 이러면 내가 모르겠어. 내가 뭐라고 모르겠는데 너무 당당하니까 이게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. 근데 내가 이거를 뭐 얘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버스 오길래 그냥 탔어. <laughs> 계속 뭐야 뭐야 씨발 뭐지 이 씨발년?